두 번째 개념 분수만큼 구하기입니다. 아래에 맛있는 마카롱이 8개가 있어요. 이것을 네 묶음으로 똑같이 나누려고 합니다. 똑같이 나눈다는 것은 한 묶음 안에 들어있는 마카롱의 수가 모두 같아야 된다는 거죠. 자, 그럼 몇 개씩 묶어주면 될까요? 두 개씩, 두 개씩 묶어야지 전체 네 묶음으로 똑같이 나눌 수 있죠. 자, 이 중에서 선생님은 한 묶음 마카롱을 먹을 생각이에요. 선생님이 먹으려는 마카롱, 이것을 분수로 나타내 볼까요? 분수로 나타낼 때는 전체 묶음수를 분모에, 그리고 부분의 수를 분자에 써주셔야 되죠. 전체 네 묶음, 선생님이 먹을 것은 한 묶음 해서 4분의 1로 나타낼 수 있네요. 자, 8에 4분의 1만큼은 얼마라고 할 수 있어요? 마카롱 하나, 둘, 두 개니까요. 아, 8의 4분의 1은 2라고 할 수 있네요. 자, 우리 그 내용을 정리를 해볼까요? 8의 4분의 1은, 자, 그 뜻은 8을 네 묶음으로 묶었고 그 중에 한 묶음을 말하는 것이죠. 네 묶음 중의 한 묶음이 되어서 그 수는 2라고 할 수 있네요. 한 묶음에 마카롱 2개. 자, 그럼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. 선생님이 너무 배가 고파서 한 묶음을 더 먹을 생각이에요. 8의 4분의 2만큼을 생각하면 되겠죠. 자, 8의 4분의 2는 그럼 얼마가 되나요? 의미를 생각해야 되는데요. 네 묶음 중에서 두 묶음을 말하는 거죠. 네 묶음 중의, 자, 두 묶음은 바로 4가 되겠죠. 두 묶음에는 마카롱이 2 곱하기 2를 한 것만큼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4라고 나타내면 되겠습니다. 그럼 8의 4분의 3은 얼마가 될까요? 네 묶음 중에 세 묶음을 말하는 것이니까 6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? 자, 여기까지 두 번째 개념 내용이었습니다.